정신이 건강하면 행복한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실수할까봐 끊임없이 두려워하는 일인데요. 시험을 망치면 어떡하지? 우리 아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내일 주식시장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선택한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걱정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걱정의 대상도 다양한데요. 걱정 문제나 재정 상태, 아이들 육아, 회사 관계, 취업, 프로포즈, 주식 투자 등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것부터 천재지변이나 교통사고와 같이 예기치 않게 닥치는 것들까지 걱정의 대상은 우리 주변에 수없이 많고도 다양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내일 우리 시장이 빠지면 어떡하지? 내가 투자한 기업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매일매일 걱정을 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밭에 누워 하늘이 무너질 것을 걱정한다며 걱정의 안타까움을 강조한 우리 속담도 있는데요. 요즘 같은 예측 불허의 불확실한 세상에서 걱정이라는 것을 꼭 부정적이라고 단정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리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게 하는 점은 걱정의 긍정적인 측면이기도 하죠. 예측 불허의 상황들에 대한 막연한 걱정 때문에 우리는 보험에 들기도 하고 자기 개발을 준비하는 분들은 미래를 더욱 탄탄하게 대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걱정이라는 감정은 스스로 제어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부분입니다. 또한 해결책이 없는 걱정일수록 불안감과 함께 마음속 깊숙이 뿌리를 내리기 쉽다는 것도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합니다. 걱정거리와 어두운 생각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끄집어내어 스스로 고립감을 가지게 되고 창의적인 생각을 방해합니다. 때로는 걱정과 고민에 심신이 지쳐서 문제를 해결할 힘도 빼앗아갑니다. 걱정의 노예가 되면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걱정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어두운 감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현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내게 당면한 문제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살펴보세요. 내가 기본은 지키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지금 주식시장이 어떠한 상황인지, 지금 고민해서 보다 나은 해결책을 만들 수 있는 문제인지, 애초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아도 될 걱정거리를 스스로 만들어낸 것은 아닌지, 지레 걱정하고 있는 일들이 내게 닥칠 확률은 얼마나 될까? 내가 정말 잘 해결할 수 없는 일을 가지고 걱정하는 것은 아닐까? 차분하게 걱정거리의 실체를 파악하다 보면 애초에 나를 그토록 고민시키던 걱정거리가 실제로는 그토록 큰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삶에 있어서, 주식 투자에 있어서 절대 불변의 진리는 바로 비예측성입니다. 닥치지 않을 일을 미리 앞당겨 걱정하기보다는 현실의 작은 행복에 몰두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가오지 않은 정체를 알 수 없는 걱정과 불안으로 현실의 소소한 행복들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의미 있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지금 가장 필요한 자세일 겁니다. 아름다운 첫눈이 오늘 내렸습니다. 향이 좋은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영화 한 편, 요즘 재미있게 보는 티비 드라마, 친구와의 짧은 수다. 다가오지 않은 내일의 일에 두려워하기보다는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것이 행복이고 최고의 투자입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걱정거리가 있다면 뭐 어때 하고 기대감을 내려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밝은 면을 떠올리면 기대가 되고 어두운 부분을 떠올리면 그것이 걱정거리가 됩니다. 기대와 걱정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은데요. 지금 잘 안 된다고 강박관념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대감을 조금만 낮추시고 차분히 기다리고 준비해 가신다면 또 다른 기회의 버스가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을 테니까요.